이곳은 전라북도 고창군 선운사에서 참배를 하고 내려나가는 길인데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하천가에는 네, 빗방울 보이시죠? 이렇게 일본에서 불어닥치는 태풍이 불어올 것 같은데 아직은 조용한 상태입니다. 많은 참배객들 다녀가시고 토요일 날인데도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네요. 네, 저는 우산이 없어서 비옷, 노란 비옷을 쓰고 가고 있는데요. 아, 정말 천연의 자연, 이런 자연을 우리가 잘 지켜야겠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폐기물, 플라스틱을 줄여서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이 자연들을 우리 후손들에게 그대로 그대로 물려줘야겠습니다. 애경이 생활화되어 있고 어른을 공경하는 이에게 네 가지 것들이 중대하니 수명, 아름다운 행복, 힘이다. 법구경 109로 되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글귀네요. 예, 그래서 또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새기면서 잘 지켜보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물소리인데 잠깐 볼까요? 예, 지금 이렇게 물이 세게 내려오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바쁘게 내려가려고 독촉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멋진 자연 아름답죠? 저런 꽃들이 그 상서화라고 합니다. 상서화. 네. 거기에서 사진 찍으면 아주 잘 나온다고 해요. 다시 한번 상서화의 꽃밭길을 가볼까요? 이야, 이게 바로 상서화입니다. 저 끝까지 있죠. 이야, 너무 아름다워서 참 어떻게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참 상서롭지 않다. 상서화, 이런 꽃의 단지가 되겠습니다. 예, 아이들 데리고 오셨죠. 저기 보니까는 2020년 수능 100일 기도 현수막도 걸려 있네요. 수험생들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또 운과 뜻이 따라서 원하는 대학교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 연이어서 상서화가 피어 있는 화단으로 잠깐 가볼까요? 지금 비를 맞고 있는데 핸드폰이 고장이 안 날까 모르겠어요. 핸드폰이 다시 살아나게 되면 핸드폰은 고장이 안 나는 겁니다. 이게 상서화인데요. 와, 이렇게 멋질 줄 참 아름답네요. 네, 아, 꽃밭에서 연인들 부부간에 사진들 찍고 있죠. 야, 여기는 두 분 남자가 다정스럽게 걸어갑니다. 네, 잘 다녀오시고요.
여기는 뭡니까? 초코파이 아메리카노, 전라북도 로컬 푸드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를 파는 집인데, 네, 비가 오는데도 손님들이 이걸 살까 저걸 살까 망설이고 있죠. 아, 저희 산악회 회장님 내려가시는데, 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뭐란 말씀.
<laughs> 네.
오늘 선운사 상서와 꽃축제에 왔는데 비가 왔으나 날씨는 그런대로 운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와선백신 온산악회 회원님들 모두 선운사에 길을 받아서 앞으로 하는 일이 모두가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지막까지 갈 때까지 안산에 도착할 때까지 아무 일 없이 무사하게 무탈하게 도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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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네. 예. 네, 네. 예.
오늘 고생했습니다, 사무국장님.
아, 예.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회장님이죠. 대단하신 멘트 준비되지도 않는데 갑자기 드리는데 이렇게 긴 말씀을 잘 해주셨습니다. 아, 역시 대단하신 우리 회장님이시죠. 여기는 저렇게 제품을 파는 곳인데요. 예, 여기서 뭐 복을 받는 제수를 드리는 이런 갖가지 물건들이 팔리고 있습니다.
애군도 쫓아리고 행운을 준대.
네. 그래서 우리 산악회 회원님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산행 잘 하셨어요? 산행. <laughs> 네네네. 네네. 아, 반갑습니다. 또 잊어버린 줄 알고. 이따 버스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선운사에 이거는 당일 어서와 도솔천은 두 번째지라는 제목으로 열리고 있는 문화해설 및 보물 지도 만들기랄지 고창군 전라북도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선운사 지질 탐방, 네, 안내 현수막이 붙어 있죠. 저 버스들도 이제 관람을 마치고 단체로 이제 하산에 내려가시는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저기 위에서도 사람들 많이 내려오고 있죠. 야, 이 산림을 보십시오. 이 어마어마한 산림. 야, 참 대단합니다. 이런 자연들이 잘 보존돼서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그런데 버스에서 매연 냄새가 나서 잠시 방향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가 이제 퇴로문이죠. 예, 여기가 일주문인데 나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잠시 이따가 나가기로 하고요. 여기는 이제 공중 화장실이 있죠. 공중 화장실. 네. 이렇게 해서 나가는 일주문, 퇴로문까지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요리 나가면 되는 거죠. 부처님을 맞이하러 올 적에 이 문으로 들어왔듯이 들어온 문으로 반드시 나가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온 데까 찍어봤는데요. 예, 여기는 이제 입장 하시는 곳이죠. 나가시고 들어오시는 곳. 지금도 사람들이 지금 오후 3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도 입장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역시 전라남도 고창군, 전라북도죠. 전라북도 고창군 선운사의 대단한 이력을 또다시 한번 실감을 하고 가는 길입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 자연의 위대함, 비가 오는데 이 수풀의 우거짐, 그리고 엄청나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산림의 웅장함, 이런 모습들이 어우러져서 오늘 제가 아주 많은 힐링을 하고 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일에도 충분히 힐링이 잘 됐고 더 열심히 해서 지역 발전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이 한 몸 헌신할 수 있도록 열심히 갈고 닦아서 꼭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부처님에게 발언도 했습니다만은 이런 제가 원하는 일들이 잘 돼서 우리 모두가 다투지 않고 화해하고 화합하는 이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운사 안녕히 계십시오. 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